충남 보령시 오천면 효자도리. 추도와 소도 사이에 물길을 막고 서 있는 그물 하나가 눈에 띈다. 70년대까지만 해도 서해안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주목망. 후릿그물이 동해의 대표적인 그물이라면 주목망은 서해의 그물이다. 한 곳에 붙박이로 설치해놓고 해류를 따라 흘러가는 물고기를 잡는 주목망은 고정어구인 정치망의 일종이다. 주목망은 바다에 고정시키기 위한 주목, 즉 지주와 사각뿔 모양의 자루 그물로 만들어져 있다. 지주로는 잘 썩지 않는 참나무나 소나무가 쓰였고 그물이 강한 해류에 휩쓸리지 않도록 새끼줄로 돌을 매달아 놓았다. 그물은 물살에 휩쓸려 들어간 고기가 빠져나올 수 없게 입구부터 차츰 좁아지도록 여러 단계로 만들어져 있는데 끝부분만 따로 떼서 고기를 꺼낼 수 있도록 되어 있다.
거기는 흔고 돈은 생겼지만은 어렵기는 <laughs> 못해 이런 게 아니야. 그때만 해도 어렵지. 어장하는 것이 주대라든지 모든 것이 그때는 지비를 꽈갖고 이마서 했거든. 저 말짱 저 주먹 저 나무에다 매는 저 지금 늘어진 줄이다. 줄이. 그랬는데 차차차차 이제 생기를 뭐가 생기냐면 와야 이제 세 줄 그거 있잖아. 그거 생겨서 그걸로 하다가 또 뭐냐면 이제 오부령 나이롱줄 생겨갖고 그렇게 하고 또 그물도 300개로 전부 배짜도 짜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물 생겨서 면사 그물 좀 그 나와가지고 그거 사다가 이제 떠가지고 이제 거기다 갈 썩지 말라고 갈 매겨가지고 그렇게 쓰다가 그것도 이제 또 차차차차 하니까 이제 나이롱 이제 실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. 예. 이제 그거 뭐 옛날에 참 그 계기 잡던 얘기는 지금도 언제까지 해요, 하기는.
전통 어업 방식이 대부분 그렇지만 특히 주목망은 수심 30-40m까지 내려갈 정도로 규모가 큰 것도 많기 때문에 주민들의 협업이 없이는 하기 힘든 작업이다.
자, 나는 이거 실리니까 이거 봐.
부자 쓰고는 물이라.
에여 저려
하려디어 저 이주리 디주린가 중랑길대양 웰리게
예전엔 한아름 정도 되는 굵기로 동아줄을 꼬았다고 하니 그 규모를 짐작할 수가 있다. 그래서 큰 주먹을 설치할 때는 새끼를 꼬는 일부터 그물을 설치하고 고기를 잡는 일까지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공동작업을 하곤 했다.
열이야 해하자
공동작업을 할 때나 풍어를 기원하며 부르던 노랫가락들은 고된 노동의 피로를 달래주었고 풍어의 희망을 안겨다 주기도 했다.
거저저저 이주먹이 이주먹이 엄청나게도 많이.
전통어업은 공동체 문화를 바탕으로 한 소중한 문화유산인 것이다. 그러나 물고기가 줄어들면서 전통적인 어구나 어법들도 차츰 사라져가고 일과 함께했던 소리들도 희미해지고 있다. 서해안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던 주목망도 요즘은 천수만 입구에 소도나 월도, 추도 같은 작은 섬 주변에만 조금씩 남아있고 갈수록 줄어드는 추세다.